최근 건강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저속 노화와 더불어 혈당 스파이크라는 용어를 자주 들어보셨을 겁니다. 많은 분들이 혈당이라고 하면 당뇨병 환자분들만 관리하는 수치라고 생각하시기 쉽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건강한 사람이라도 이 혈당 스파이크를 겪을 경우 만성 피로, 비만, 그리고 피부와 혈관의 노화를 급격히 가속할 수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혈당 스파이크가 정확히 무엇인지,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왜 우리가 이것을 관리해야 하는지에 대해 차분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 혈당 스파이크란 무엇인가? 혈당 스파이크는 말 그대로 식사 후에 혈액 속의 포도당 혈당 수치가 롤러코스터처럼 급격하게 치솟았다가 다시 빠르게 곤두박질 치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음식을 섭취하면 특히 탄수화물은 소화 과정을 거쳐 포도당으로 분해되어 혈액으로 흡수됩니다. 그럼 우리 몸은 혈당이 높아진 것을 감지하고 췌장에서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해 혈당을 정상 수준으로 낮추게 됩니다. 여기까지는 지극히 정상적인 신체 반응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무엇을 그리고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아침 공복에 달콤한 주스나 시럽을 넣은 커피, 흰빵이나 면 요리처럼 정제된 탄수화물을 빠르게 섭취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우리 몸은 이 음식들을 너무나 빨리 포도당으로 분해하고 그 결과 혈당이 비정상적으로 빠르고 높게 치솟게 됩니다. 우리 몸은 이 응급 상황을 감지하고 급히 혈당을 낮추기 위해 인슐린을 평소보다 훨씬 더 많이 그리고 급하게 분비합니다. 이 과도하게 분비된 인슐린의 강력한 작용으로 혈당은 다시 정상 범위 아래로까지 급격하게 떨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혈당이 급등했다가 급락하는 아찔한 곡선, 이것이 바로 혈당 스파이크입니다. 이. 왜 혈당 스파이크가 위험한가? 이 혈당 롤러코스터가 반복되면 우리 몸은 세 가지 큰 타격을 입게 됩니다. 첫째, 만성 피로와 가짜 배고픔입니다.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면 우리 뇌는 에너지가 고갈되었다는 신호로 받아들입니다. 식사한 지 한두 시간밖에 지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몸이 나른해지고 극심한 피로감과 졸음이 몰려옵니다. 이것이 바로 식곤증의 주된 원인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뇌는 다시 에너지를 보충하라고 명령하며 특히 혈당을 빨리 올릴 수 있는 단 음식이나 탄수화물을 강렬하게 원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가짜 배고픔이며 악순환의 시작입니다. 둘째, 비만과 인슐린 저항성입니다. 혈당을 낮추기 위해 급하게 분비된 인슐린은 쓰고 남은 포도당을 그냥 두지 않습니다.
이 잉여 포도당을 모두 지방의 형태로 전환시켜 우리 몸, 특히 복부와 간에 차곡차곡 저장합니다. 혈당 스파이크가 잦을수록 살이 찌기 쉬운 체질이 되는 것입니다. 더 무서운 것은 이런 자극이 매일 반복되면 우리 몸의 세포들이 인슐린의 신호에 점차 둔감해지는 인슐린 저항성 상태가 됩니다. 이는 제이형 당뇨병으로 가는 가장 확실한 지름길입니다. 셋째, 가속 노화입니다. 혈액 속에 포도당이 급격히 많아지면 이 포도당 찌꺼기들이 우리 몸의 단백질과 결합하여 최종 당화산물이라는 노화 촉진 물질을 만들어냅니다. 이 노화 물질은 우리 피부의 콜라겐을 공격해 탄력을 떨어뜨리고 주름을 만들며 혈관벽에 달라붙어 혈관을 딱딱하게 만듭니다. 즉, 피부 노화와 동맥경화를 동시에 유발하는 것입니다. 삼. 일상 속 관리법. 혈당 스파이크는 당뇨병 환자만의 문제가 아니라 건강한 노년을 준비하는 우리 모두의 문제입니다. 다행히 일상 속 작은 습관으로도 충분히 관리가 가능합니다. 핵심은 혈당을 높고 빠르게가 아니라 낮고 완만하게 올리는 것입니다. 가장 쉽고 강력한 방법은 식사 순서를 바꾸는 것입니다. 밥이나 빵 같은 탄수화물부터 드시지 마시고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순서로 드시기 바랍니다. 식이섬유가 위장에서 먼저 그물망처럼 방어막을 쳐주어 뒤따라 들어오는 포도당의 흡수 속도를 현저하게 늦춰줍니다. 오늘부터 나의 식습관이 혈당 롤러코스터를 태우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해 보시고 식사 순서를 바꾸는 작은 실천으로 내 몸의 급격한 노화를 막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